칸 주연인 줄.
삼, 사승근 루트 삼 곱하기 사승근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승근 루트 십육.
눈이 깜짝 놀랐어, 지금. 눈 커졌어, 방금.
저는 진주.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승근이고 사승근이고 곱하기이기 때문에 루트 안에끼리 곱해주는 거야.
지연이야, 현지야, 저
삼하고 이십칠하고 곱해주는 거야. 삼하고 이십칠 곱해주면 팔십일 되죠, 그쵸?
여기만 뚫리는 거지.
그리고 사승근 루트 팔십일은 사승에서 팔십일이 되는 수이기 때문에 삼이에요. 삼. 삼 되고요. 사승근 루트 십육은 사승에서 십육이 되는 수이기 때문에 이 되시겠다. 그래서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아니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 예를 들어 저기 사승근 루트 팔십일은 사승근 루트 삼의 사승이기 때문에 삼의 사를, 사를 너무 크게 쓰면 안 되지. 삼의 사승이기 때문에 여기서 삼하고 사, 이게 사하고 이렇게 지워가지고 삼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 방법은 선생님이 별로 추천을 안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숫자일 때는 우리가 해도 상관이 없지만 A의 사승이라든가 또는 음수의 사승이라든가 이럴 때는 이렇게 지우면 돼, 안 돼? 이때 안 되는 거거든. 요걸 이렇게 지우면 돼, 안 돼? 안 돼요. 지울, 지우더라도 뭐를 남기고 가야 되냐면 절대값을 남기고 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도 사하고 사하고 지우면요, 절대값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래서 이예요, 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우리가 이거를 그냥 여기랑 여기랑 샥샥 지워, 지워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은 이런 부분에서 오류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선생님 이 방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오케이? 근데 요거 할 수 있으면 뭐 편하긴 하죠. 자, 삼승근 루트 오의 오승은 삼승근 루트 오의 오승이라고 쓸 수 있고요. 나누기가 되면은 분모로 내려가겠죠? 분모로. 삼승근 루트 이십오가 되고요. 어, 여기 더하기 삼승근 루트, 루트 육십사네. 어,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어. 그럼 앞에 거는 이게 삼승근, 삼승근 똑같으니까 삼승근, 삼승근 똑같으니까 합체를 해주는 거죠. 합체. 합체! 그래서 이십오분의 오의 오승 돼가지고 몇이 되죠 이거? 얘는 오의 제곱이니까 약분하고 나면 오의 삼승 남죠. 그쵸? 그래서 삼승근 루트 오의 삼승이기 때문에 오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삼, 루, 삼승근 루트랑 루트가 겹쳐져 있네? 겹쳐지면 어떻게 된다고? 한 개의 루트가 되면서 몇 승이 된다고 여기? 몇 승? 육 승이에요. 육 승. 근데 마침 얘가 이의 육 승이기 때문에 육 승, 육 승 이렇게 날려주시면 이가 되시겠다. 이. 그래가지고 오 더하기 이 해가지고 칠 이렇게 해줘요.
근데 사실은 선생님이 이런 방법도 추천하지 않아요. 선생님은 뭘 좋아하냐면 선생님 이게 좋아. 삼승 루트 x제곱은 x의 몇 승이야? x의 삼분의 이승이죠. 그쵸?
네.
x, 사승 루트 x 삼승은 x의 몇 승이야? 사분의 삼승이죠? 그래서 삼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삼 해가지고 십이. 십이잖아. 삼하고 사는 십이. 그럼 통분하면 팔 더하기 구 해가지고 십칠. 이렇게 쓰는 걸 선생님은 좋아해. 여기 편하더라고 선생님. 루트를 여러 번 쓰면 좀 어, 아니, 못생겼잖아. 루트가 여러 번 쓰다 보면 자꾸 귀찮아진다고. 너네 루트 막 빨리 쓰면 막 이렇게 되잖아. 그치? 루트 이렇게 된다고. 늘어진다고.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선생님 지수로 써주는 게 훨씬 편, 편리하다. 자, 요 사 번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 번은 어떻게 하냐면 지수로 바꿔줘도 되는데 얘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보면은 여기도 x 오승이고 여기도 x, 이 오승근 루트 x 있지, 그치? 여기에 삼승 루트 x 있고 여기 삼승 루트 이렇게 있잖아요, 그치? 여기는 전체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근데 루트가 두 개가 포개져 있으니까 한 개로 합체는 시켜줘야 돼. 여기 앞에 거, 여기 오승근하고 여기 루트하고 합체되면 뭐가 될까? 여기 오승근하고 루트하고 합체되면 뭐가 된다고? 십, 십, 십승근 루트 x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긴 오하고 삼이 있으니까 십오 승근 루트 x. 읽을 때 잘 읽어야 돼. 이상하게 읽으면 수학 못하는 티 팍팍 난다. 이런 걸 이게 십 루트 x라고 읽는 수가 있어요. 십 루트 x는 십 루트 x야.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는 십 승근 루트 x. 승근 이 말을 붙여줘야 돼. 여기는 몇 등이지? 삼하고 오니까 십오 승근 루트 x. 어 뭐야, 벌써 없어졌네. 여기 위에는 뭐지? 삼하고 이니까 육 승근 루트 x. 여긴 이하고 삼이니까 육 승근 루트 x 없어지네. 이하고 오니까 십 승근 루트 x 마저도 없어지고 나면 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니? 어렵네. 그 밑에 있는 건 숙제고요. 유제는 보고 갈까? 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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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라고. 야, 자냐? 이게 슬로우로 내려가네 얘네들.
아, 엄청 다르네요.
자냐? 아, 컴퓨터가 잘 줄여. 야! 야! 아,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아, 역시 육십사 비트는 무리였나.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 이거는 이제 거듭제곱근 루트가 들어가 있어도 곱셈 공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문제죠. 다음을 간단히 하라 이랬는데 삼승은 루트 이가 나왔고 일이 나왔어요. 근데 삼승 루트 사는 요 놈을 제곱하는 거란 말이지, 그치? 게다가 여기는 마이너스 되고 그냥 얘랑 얘랑 곱한 거란 말이지. 여기는 일이란 말이지. 그래서 이게 뭐에 해당하는 거냐면 a 더하기 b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죠. 삼승 공식이죠, 그쵸? 삼승 공식 모르면 뭐라고? 그거라고, 그거. 그래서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된다? a의 삼승 앞에 부분 따라가는 거예요.
에,
b 삼승 해가지고 요거의 삼승 해주면 몇이야? 이 되죠, 그쵸? 요거의 삼승 해주면 일이죠. 여기 앞부분까지는 삼이에요. 오케이. 다음 여기 뒤에는 어때? 여기는 사승 루트 삼, 사승 루트 이에다가 여기를 곱했으니까 어떻게 되지? 이거는 빼기랑 더하기니까 합차 공식이죠, 그쵸? 삼, 사승은 루트 삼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제곱. 제곱이 되면은 사승은 루트 삼의 제곱인데 얘는 여기 샥샥 이렇게 같이 약분해주면은 루트 삼하고 똑같아집니다. 이해돼? 그래서 얘는 앞에 분 두 개 곱해주면은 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가 되죠, 그쵸? 근데 얘가 뒤에서 딱 기다리고 있잖아, 그치? 아 그래, 네가 나오길 기다렸다. 하자고 하면 삼 빼기 이가 돼서 일이 되죠. 그래서 여기 뒤 부분은 일이에요. 합은 사. 이렇게. 익숙해져야 돼, 요 기호가. 그러니까. 큰일이네. 컴퓨터가 뭐야.
어, 좀 괜찮아졌어.
야! 어, 왜 이러지?
죄송해요.
다시 포맷 해야겠다. 육십이 비트도 실패. 전에는 윈도우 텐을 깔았더니 완전 또 뽀 되더라고. 아. 그래서 윈도우 세븐으로 다시 내렸는데 혹시 해가지고 육십사 비트를 깔았더니 아, 이거 실패.
음.
삼십이 비트로 다시 맞춰야 되겠어. 다음 페이지 책 보고 하죠. 세수 삼승 루트 이, 삼승근 사승근 루트 삼, 육승근 루트 오의 크기를 비교하여 삼승근 루트 이와 사승근 루트 삼하고 육승근 루트 오의 대소를 비교해라. 선생님이 좋아하는 방법은요, 지수로 다 바꾸는 거예요. 이의 몇 승? 삼분의 일 승. 여기 몇 승? 삼의 몇 승? 사분의 일 승. 얘는 오의 몇 승? 육분의 일 승 해준 다음에 지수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수를 어떻게 똑같이 만드냐면 삼하고 사하고 육에 최소 공배수가 있잖아요. 그쵸? 최소 공배수 몇이야? 십이죠? 십이분의 일 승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의 몇 승 해야 되니?
여기 몇 승 해야지 얘네 둘이 곱해서 얘 삼분의 일이 되냐고. 사 승 해줘야 되죠. 그쵸? 사 곱하기 십이분의 일이 삼분의 일이 되는 거거든. 얘는 삼에 몇 승 해줘야지 십이분의 일 승이 될까? 이제야 바뀌었네. 어, 삼 승 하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삼 승을 해주면은 여기 삼하고 십이분의 일 곱해서 사분의 일 승 되잖아요. 오는 몇 승을 해줘야지 여기를 십이분의 일 승을 할 수 있을까? 이 해주면 되겠죠. 그쵸? 이 곱하기 십이분의 일이 육분의 일이라고. 그러면 이의 사 승은 몇이야?
음.
얘는 얘는 누가 제일 큰 거야?
이십칠, 이십, 이십칠.
얘가 제일 큰 거야. 이게 위에가 분수라도 큰 게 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삼하고 사가, 사가 더 크면은 사의 이분의 일 승도 사, 이쪽이 더 큰 거야. 그래서 얘가 이십칠이고 얘가 이십오고 얘가 십육이니까 얘가 일 등, 얘가 이 등, 얘가 삼 등 이렇게 되는 거야. 밑에 삼 다시 삼 번. <clears throat> 세수 에이비씨의 크기를 비교하라. 이렇게. 네, 근호끼리 막 뒤엉켜 있는 경우네요. 자, 대소 비교를 하는 방법은, 대소 비교. 누가 누가 큰지 알아보는 방법은 몇 가지 있다고? 몇 가지 있다고? 몇 가지 있다고? 대소 비교 몇 가지 있다고?
두 가지?
두 가지 있어요. 멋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아까처럼 지수, 지수를 같게.
아니에요. 그거는 요쪽 단원의 문제고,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대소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 두 가지가 있잖아.
똑같이 만들어야죠.
어, 두 가지 방법이. 첫 번째는 빼본다 하고, 두 번째는 나눠본다.
음.
빼보면 누가 큰지 알 수 있다 이거지. 삼이 커, 오가 커. 빼봤어. 영보다 커, 작어? 작잖아. 그럼 누가 큰 거야?
오.
뒤에가 큰 거야. A 빼기 B를 했는데 영보다 크면 누가 큰 거야? A가 큰 거야. 그래서 A, B, C의 대소를 비교하기 위해서 빼기를 해봅니다. <clears throat> 사 곱하기 삼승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삼에서 빼기 얘를 빼는 거지. 삼승 삼 곱하기 삼승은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삼 해주면요. 얘랑 얘 뺄 수 있죠? 얘랑 얘를 뺄 수 있어요. 삼승은 루트 이가 네 개 있었는데 삼승은 루트 이 세 개를 뺀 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지? 삼 곱하기 삼승은 루트 이가 삼의 삼승은 루트 이거든요. 이 곱하기 한 거거든요. 몇 개 남았어? 삼승은 루트 이 한 개 남죠. 그쵸? 그 다음에 이 루트 삼에서 삼 루트 삼을 빼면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마이너스
자, 얘랑 얘랑은 누가 크냐 이거지. 얘랑 얘랑. 얘는요 이의 삼분의 일 승이고요. 삼의 이분의 일 승이에요. 오케이? 어떻게 한다고? 삼과 이의 최소 공배수 육분의 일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여긴 뭐가 와야 돼?
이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와야 되죠. 그쵸? 여긴 뭐가 와야 돼?
삼의
삼의 삼 승. 그럼 이십칠이 와야 되죠. 그쵸? 누가 커? 얘가 크죠.
B.
영보다 작죠. 그쵸?
네.
그래서 B가 A보다 큰 거야. 그러면 느낌에 B가 일 등일 것 같아? 아니면 A가 꼴등일 것 같아?
B가 일 등일 것 같아요.
B가 일 등일 것 같아. 그러니까 C랑 A를 비교하면 C가 더 작을 것 같아. 그러면은 C 빼기 A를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어, 운이야, 운. 운이 좋으면은 딱 C가 맨 뒤로 가게 있는 거고, 운이 나쁘면은 C가 앞에 있는 거고, 이렇게 된다. 뭐 뭔지 알겠죠? 운이 좋으면 딱 두 번만 대소 비교해도 A, B, C 중에 누가 제일 큰 작은지 알 수 있죠. C 빼기 A 해봅시다. 예지의 운이 한번 어떤지 보자. 그래서 얘는 <clears throat> 이 곱하기 삼 승은 루트 이에다가 더하기 사 루트 삼이고요. A를 빼주면 사 승, 사 곱하기 삼 승은 루트 이에서 빼기 이 루트 삼이 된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이의 삼 승은 루트 이 되죠. 그쵸? 두 개에서 네 개를 뺐으니까. 네 개에서 두 개를 빼면 이 루트 삼이 되네요. 대소 비교하는 방법은 루트 안으로 다 집어넣으세요. 마이너스에 삼 승은 루트 몇이 되겠어?
팔.
이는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되겠어? 팔이 되겠죠. 거 세제곱근 안으로 들어가면 삼 승에서 들어가는 거야. 제곱근 안으로 들으면 제곱해서 들어가는 거고. 이게 몇이 돼야 돼 그러면? 십육이 돼야 돼요. 팔 곱하기 이 해줘야 되니까. 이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해서 사가 돼서 들어가잖아요. 그치? 그래서 얘는 십, 루트 십이가 되는 거죠. 방법은 똑같아요. 이거 먼저 쓸까? 십이의 이분의 일 승이고요. 얘는 십육의 삼분의 일 승이네요. 그러면은 얘는 육분의 일 승으로 바꾸려면 몇 승 해야지? 삼 승 해야 돼? 십이의 삼 승이 뭔데? 오, 엄청 큰데? 백사십사. 그러면 이렇게 하자. 여기 이가 있잖아, 이. 둘 다 이가 있었네? 아, 이 묶어내자.
음, 네.
어우, 큰일 날 뻔했어. 루트 삼 빼기 삼 승은 루트 이. 이렇게. 어? 이거 아까 했네, 우리. 그치? 여기서 했네.
아, 네.
영보다 작, 누가 커? 루트 삼이 크네. 영보다 크네.
C가 크네요, 얘보다.
어, 망했네.
설마 한 번 더 해야겠네요.
그렇죠. 한 번 더 해야 돼. 이렇게 운이 좋은 애들은 두 번만 아 누가 제일 클 것 같아가지고 딱 집어서 딱딱 하면 되는 거고, 이처럼 운이었으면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이해돼? 요, 요런 방법으로 하는 거야. 대소 비교를 할 때. 어.
네.
그래서 방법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고요. 숙제를 해오시고요. 넘어갑니다. 아, 예. 또, 또.
넘어갈 게 없어요.
어, 넘어가니까 다 저번 시간에 한 거네요. 그쵸? 영승은 일이다. A의 마이너스 n승은 A의 n승분의 일이다. 이거 외울 수 있겠죠? 그러면 거기 있는 것도 할 수 있겠어? 필수 유형 사, 오 이것도?
에?
필수 유형 사, 오 할 수 있겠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한테 어, 필수 유형 그 사 번 말고요. 닮은 꼴 문제 사 다시 일 번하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있는 닮은 꼴 문제 오 다시 일 번 두 개를 풀어서 풀이 과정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갑니다.
음.